안녕하세요, 손링입니다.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리퍼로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요. 네, 리퍼도 추천이 한번 들어와가지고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잘 못하지만 해봤어요. <laughs> 저는 모든 감시자를 잘 못합니다. <laughs> 일단 첫 판부터 의사가 걸렸네요. 아, 네. 여기가 안 뚫릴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아, 진짜 벌써부터 바상 막 날리죠? 아, 빨리 잡혀야 되는데. 이렇게 일단 한 대 맞췄고, 네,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스뱅갈리를 샀어요. 보석 주고. 잘했죠? 아, 이건 바상 맞췄다. 오예. 이렇게 앉혀주고, 조향사가 지명수배라서 해독 견제 겸 정탐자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다 두고 누가 구출할 것인가. 아, 조향사. 아, 아깝다. 아, 아까워. 그래, 공일은 애초부터 노리면 안 됐지. 욕심이 너무 많아. 일단은 빠르게 눕혀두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척. 아니, 아니, 이게 왜 안 맞아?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정말 내가 할 때 판정이 계속 안 좋네. 어, 이렇게 내려 내려 내리면 바상이지. 오케이. 아, 해독기 벌써 두 개 돌아갔다. 빨리빨리 의자에 앉혀주고, 어, 마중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아니, 개공아, 너 지명인데 왜 숨어? 자, 못, 못 찾는 척. 아! 아니, 이불로 못 찾는 척 한 건데 바상이 왜 안 맞아? 아, 진짜. 바상 날리는 연습도 진짜 해야겠다. 제발 골라 때리자.
아니 이거는 제가 분명히 공격 버튼을 눌렀는데 터치가 안 먹더라고요. 아 진짜 너무 억울했는데. <laughs> 이건 제가 이제 저 의사님이 뒤를 보나 안 보나 한번 체크를 위해서 네, 바상을 그냥 날려봤어요. 레드 카펫. <laughs> 아, 오케이. 의자에 앉혀주고 이번에 의사는 날아가죠? 음. 어, 저기 포탈을 만들었네요. 아, 이 층으로 갈 걸 왜 굳이 여기로 왔었지? 아, 정말 나도 생각이 없다. 오케이, 여기 있다. 일단 샤먼 한 대 맞았고. 아, 이때 기계공 그림자 사라질까봐 아, 불안했는데 다행히 기계공이 맞았네요. 아, 이거 텔로 바꿨는데 이 층 회복기를 돌렸네요. 아, 정말 제가 걸어가겠습니다. 일단은 이 층에 둘 다 있는 것 같고, 오케이, 오케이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낙댐! 오케이, 낙댐! 나이스. 그리고 여기가 아우지네요. 와, 운 좋다, 운 좋아. 자, 구출 누가 올 거냐? 일단 마중 나가줄게요. 아, 정탐자는 아니지만, 네, 일단 아우지에 있으니까. <laughs> 어, 치료받고 오네. 아, 여기 있네. 아, 아, 바상 진짜 못 날린다.
아, 내 눈!
바상 왜 이렇게 못 날려? 중간중간에 알림이 뜨는 거를 제가, 음, 못 잘랐네요. <laughs> 오케이, 텔! 이 공일! 오예! 공일! 다행이다. 구출 못하겠어, 다행이다. <laughs> 이제 조향사 와야 되는데 조향사 지금 엄청 당황했을 것 같네.
과연 조향사는 의리 있게 구출을 하러 올 것인가? 아님, 아우, 의리 있네. 오케이, 바상 나이스. 낙댐. 아, 아, 낙댐은 조금 음, 아깝네. 아, 낙댐까지 딱 했으면 못 졌는데. <laughs> 야, 일로와. 어차피 죽어. 오케이, 나이스. 초반에 살짝 맹구지 많이 했지만 그래도 all kill 했네요. 역시 all kill 해야지 기분이 좋아요. 한 명만 나가면 찝찝해서. <laughs> 아, 네, 바로 다음 영상. 아니, 이때 제가 살짝 쫄았던 게 팀에 오티가 있더라고요. 저는, 저는 이 팀 때 말이죠. <laughs> 팀에 오티가 있길래 저 엄청 쫄았어요. 이때. 아, 이 판 어떻게 해야 되지? 즐게임 해야 되나? 아니, 살짝 쫄보 마인드로 즐게임 할까 생각했는데, 아! 아니, 카우보이가 때려달라고, 어? 해도까지 틀렸는데 저걸 못 맞춰? 아, 일로와, 일로와. 야만 일로와. 오케이. 한 대 때렸으니까, 네, 더 이상 어그로 끌리지 않고 바로 카우보이한테 가겠습니다. 카우보이 거의 정탐자 있다. 오케이. <laughs> 정탐자인데 대놓고 뒤에 있으면 어떡해. 아, 야만이 거슬리네. 야만이 거슬려. 자, 드는 척 갑니다. 드는 척. 드는 척. 아, 아, 바상 생겼죠? 오케이. 후, 이건 뭐 운이지만 뭐 어쨌든 맞췄으니까. <laughs> 자, 빠르게 아우지에 앉혀주고, 음, 아마 야만인이, 아, 구출 올 거라 생각했는데 의사가 왔네. 자, 바상 노립니다. 바상! 오케이. 아, 의평 뭐냐? 아, <laughs> 둘이 갇혀있네. <laughs> 아, <laughs> 아, 이거, 아, 각 나왔는데 야만인 나갔네. <laughs> 와중에 침착한 거 보소. 일단 의사 먼저, 네, 그냥 덤으로 의자에 앉혀주고 바로 카우보이, 네, 쫓아가겠습니다. 어, 다행히 카우보이가 지명수배라서, 지명수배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. <laughs> 운 좋게 내가 쫓고 싶은 생존자가 지명수배래요.
아, 네. 이건 그냥 빨라지기 위해서 그냥 쏜 겁니다. <laughs> 일로와! 오케이. 카우보이는 두 번째 앉는 거긴 한데, 근데 얘들아, 의사 구출 안 해? 음, 의사 구출 안 하네요. 나야 개이득이지 뭐. 음. 그냥 힐 받고 구출 안 갈 생각인가? <laughs> 매정하다. 일단은 해독기 떨리는 거 보고 있는데 제가 잘 못 봐서, 해독기 떨리는 걸 잘 못 봐서. 어, 저기 야만인 있네요. 야만인한테 어그로 끌리면 안 되는데 일단 해독기가 네 개니까 여유롭게 한번 쫓아가 봤어요. 아, 진짜 바삭 날리기 어렵네. 아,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진짜. 자기 바로 손절. <laughs> 그냥 손절이 답입니다. 이거 어그로 끌리다가 해독기 한 세 개는 돌아가겠다. 자, 일단은 저쪽에 있나 없나 확인하고 바로 탈타하겠습니다. 의사니까 뭐. 아, 제발. 제발 좀 파산 막 쓰지 좀 마. 그렇게 파산 막 쓰는 사람한테 당해놓고 너가 그 꼴하고 있으면 어떡하니? 아유. 이게 진짜 감시자를 하면은 성질이 급해져요. 나만 그런가? 그건 모르겠는데, 음, 성질이 급해져. 오케이! 오케이, 잡았고. 아니, 그냥 해독기 돌리고 개구 탈출이라도 노려야지. 왜 <laughs> 여기 와서 구출을 하는 거지? 나 같으면 해독기 한 개 돌리고 구출하고 개구 탈출하겠다. <laughs> 아유, 안 돼. 야만인 너 고수 아니잖아. 난 고수를 알아본단 말이지. 일로와. 어차피 너는 어차피 죽어.
쓰레기는 제거해야
빨리 스금을 해주는 것도, 어? 감시자를 도와주는 일이야. 자, 난 아무렇지 않아. 아, 바삭 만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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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했어. 아, 진짜 귀찮게. <laughs> 아, 빨리 일단은 의사 앉혀주고. 자, 야만인, 너 두고 봐라.
자, 지금 아직 쿨타임이라 가지고 멧돼지 못하거든요. 다시 그 자리에. <laughs> 또 멧돼지 타고 날라왔네. 아유. 이제 피할 거야. 이제 피할 거야. 이제 어? 내 은신을 어? 피한다. 지금 심리전 중입니다. 여러분. 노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어, 너 안 구하면 너 의사 날아가는데? 자, 이제 내리죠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타이밍 좋게 때렸다. 나이스. 자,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저도 스프레이로 보답을 했습니다. 이런 거는 보답해줘야지. <laughs> 오케이. 또 항복 받아냈네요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들 손봐.